안녕하십니까, 닥터밸런스입니다. 오늘은 그 무릎 연골연화증, 그 다음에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는 그 스트레칭 동작을 한번 제가 말씀드려 볼까 합니다. 그 연골연화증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연골연화증이라는 게 뭐냐면 이 무릎 구조물을 제가 들고 나왔는데, 요 슬개골이라고 무릎 앞에 전방에 동그란 뼈가 있어요. 이 뼈를 싸고 있는 거를 연골이라 그러는데, 이 연골과 연골끼리 이렇게 어떤 외부적인 마찰이나 충돌에 의해 가지고 이 연골이 손상되는 그런 병을 이제 연골연화증이라 합니다. 뭐 흔한 원인은 이제 너무 격렬한 운동을 한다든지, 같은 자세로 오래 앉아 있거나 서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한테 이제 많이 오고, 그 다음에 뭐 퇴행성 관절염은 뭐 다들 잘 아시잖아요. 요 무릎 전반에 이제 조직들이 그 노화 현상에 의해서 변형이 일어나는 이런 병들을 이제 그 퇴행성 관절염이라 하는데, 이거를 이제 초기에 예방하는 방법이 이 무릎의 전방에 있는 힘줄하고 뒤 후방에 있는 근육을 이렇게 부드럽게 풀어주면 이 <clears throat> 마찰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 이제 이 관절이 이렇게 구부러지게 되면 이 대퇴골하고 슬개골의 연골이 서로 이렇게 마찰이 일어나게 돼요. 이 자세로 오래 연골이 계속 눌리게 되면은 이 연골에 손상이 오는 거죠. 원래 보통 사람들은 이 연골이 손으로 움직이면 전후 좌우로 이렇게 <clears throat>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오래 서 있거나 그 스트레칭을 좀 안 하시는 분들, 그 무릎에 통증이 왔는데 다른 엑스레이에 아무 이상 없는데 진찰을 해보면 이 슬개골을 움직일 때 통증을 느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요 허벅지 전방에 있는 대퇴사두근하고 이 슬개골에 있는 요 슬개건이라고 힘줄이 있어요. 요거가 이제 서로 부드럽게 이완이 돼 있어서 이 슬개골하고 대퇴골하고 마찰이 일어나지 않게 하는 그런 스트레칭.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무릎이 이렇게 완전히 펴져 있어야지 관절에 무리가 안 오는데, 이렇게 무릎이 구부러지게 되면 이 무릎 안에 있는 반월상 연골이라는 물렁뼈가 눌리게 돼, 압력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무릎이 구부러진 채로 생활하게 되면 이 슬개골하고 대퇴골하고의 압력도 올라가고.
무릎 스트레칭을 할 때는 앞에 근육하고 뒤에 근육을 골고루 스트레칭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거 우리가 이제 집에서 쉽게 이제 이 무릎의 전방부나 후방부에 있는 근육을 부드럽게 스트레칭하는 그런 간단한 방법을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거실에 앉아 있을 때 가벼운 이제 담요 같은 걸 깔고 다리를 한쪽을 이렇게 45도 정도 벌려주시고 반대쪽은 편안하게 접으시고, 그 다음에 이 팔꿈치로 몸을 이렇게 의지를 하고, 여기 보면은 무릎에 이제 슬개골이 있어요. 요 슬개골을 손바닥으로 위에서 아래로 눌렀다가 반대로 눌렀다가 돌려주시는 거죠. 지금 이 화면에 잘 안 잡히는데 바지를 살짝 올려 보겠습니다. 여기 요 동그란 뼈가 여기 이제 슬개골이에요. 이 손가락으로 이렇게 움직여도 슬개골이 이렇게 움직이셔야 관절에 무리가 안 오는 겁니다, 이게. 근데 이제 이 통증이 이게 스트레칭이 안 된 환자분들은 이게 눌러보면 너무 아파하거나 위에서 아래에서 이렇게 눌러도 굉장히 아파합니다. 그러니까 요게 슬개골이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 있게 손으로 손바닥으로 눌러서 서서히 이렇게 손으로 하지 마시고 체중으로 이렇게 몸을 흔들흔들 하시면 저절로 이 슬개골이 움직이게 돼 있어요. 이 장 여기 손목 쪽으로 움직여지시는 거 느껴집니까? 이게 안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굉장히 뻣뻣하고 움직일 때 통증이 오고 그런 사람들은 연골연화증이 오는 초기 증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 중에 엑스레이 찍어도 아무 이상 없는데 진찰했을 때 요것만 딱 걸리는 환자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이 운동만 해줘도 금세 이게 통증이 가라앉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전방 근육을 풀어주시고, 이제 후방 근육을 늘리는 게 조금 이제 힘든데, 이 앉아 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은 무릎이 이게 구부러진 상태로 오래 있기 때문에 이 <clears throat> 허벅지 뒤쪽이나 장딴지 근육이 수축이 돼가지고 무릎이 땅에 안 닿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요렇게 처음에는 왼발 같은 경우는 왼손으로 팔꿈치로 무릎을 지그시 눌러줍니다. 눌러주면 무릎이 펴지겠죠. 그 상태에서 반대쪽 손으로 발가락을 잡아요. 근데 이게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편한 되는 만큼만 이렇게 하시고, 안 되실 때는 숨을 코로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은 두 손으로 발을 다 잡으셔도 돼요. 근데 이제 처음에 이런 이 허리나 고관절이나 무릎들이 이완이 잘 안 되신 분들은 처음부터 이런 자세가 안 나올 수는 있거든요. 이제 안 되시는 분들은 되는 만큼만 하시고, 주의사항이 뭐냐면 이거 안 될 때 막 이렇게 반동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반동을 주시면 안 돼. 예? 그냥 지긋하게 그냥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무릎 뒤에 있는 근육들을 스트레칭 시켜주고, 손으로 이 발날 바깥쪽을 잡으세요. 발날 잡으시고 허리를 핀 상태에서 지그시 앞으로 엎드리십니다. 이렇게. 이때 발가락을 약간 위로 제껴주면 이 후방 근육이 더 스트레칭이 더 많이 되죠. 이 상태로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들이마셨다가 내쉬고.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은 고개를 땅을 보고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됩니다. 좀 힘드시면 잠시 쉬었다가 다시 잡아서 안으로 이렇게. 이때 무릎은 쭉 펴십니다. 이런 동작을 이제 정지 자세로 이제 3초나 한 10초 정도 하시면 도움이 되고요. 보통 두 번 정도 반복합니다. 반대쪽으로 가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 요 슬개골을 먼저 움직이게끔 손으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몸으로 이렇게 흔들흔들 하시면 저절로 이제 슬개골이 움직여요. 이게 이 관절을 풀어주시고 팔꿈치로 무릎을 눌러서 무릎 뒤를 스트레칭하고 숨을 들이셨다가 내쉬었다가 하시고요.
어느 정도 이완이 됐다 싶으면 발날 바깥쪽을 잡아서 안으로 이렇게, 요게 잘 되시면 고개를 이렇게 안으로 수그리시면 이 무릎 뒤만 스트레칭 되는 게 아니라 이 옆구리 근육까지 다 동시에 이완이 됩니다. 이게 한 3분 정도면 충분히 이완이 되거든요. 그렇게 풀어주시면은 이 무릎 앞에 연골연화증이라든가 이 관절의 퇴행성 관절염이 오는 거를 그 속도를 좀 늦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관절의 변화가 오기 전에 예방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러면 이제 앉아서 하는 걸 보여드렸는데, 그러면 일상생활 중에 사무실이나 일과 중에 요렇게 허리를 구부려서 손바닥으로 아까 똑같은 요령으로 슬개골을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슬개골 마사지를 해주고, 뒤에 근육을 신전할 때는 고개를 앞을 보세요. 전방을 보시고 허리를 안으로 아래로 좀 들어가게끔, 손은 무릎을 뒤쪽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런 자세만 하셔도 슬개골도 움직이고 무릎 뒤에 후방 근육도 스트레칭이 되고, 사무실에서 오래 앉아 계실 때 쉬는 시간에 이런 동작을 해도 전방과 후방 근육을 다 스트레칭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오늘은 그 무릎에 이 연골연화증, 퇴행성 관절염을 예방하는 스트레칭 운동을 소개를 좀 시켜드렸는데, 어떻게 따라 할 만 하신가요? 처음엔 잘 안 되실 거예요. 처음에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움직이는 게 통증이 오는 사람도 있고 무릎이 잘 펴지질 않기 때문에 스트레칭이 잘 안 되는 사람도 있는데, 다시 한번 주의사항 말씀드리면, 스트레칭은 정지된 상태에서 반동을 주시면 안 돼요. 정지된 상태에서 호흡을 들이쉬고 내쉴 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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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완하는 그런 게 이제 정적인 스트레칭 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좀 하루에 한 번씩 해보시면 무릎의 부드러운 유연성을 유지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 확신합니다.